위대한 도시입니다. 지금 이 나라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 빨갱이 간첩들이 세월호를 침몰시키고 그 빌미로 박근혜 대통령의 발목을 잡고 온갖 거짓 음해로 탄핵을 시켰지만은 이 나라 국회의원들, 이 나라의 그 잘나고 똑똑한 놈들, 그 어떤 한 놈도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을 잘못된 것이라고 말을 하는 인간이 없습니다. 전부 다 대돼지들입니다. 그러나 위대한 부산의 부산대학교 철학가 우리 최우원 교수님이 우리 부산에서 이 서면에서 지난 이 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은 잘못된 것이다. 학교에서 그 문제로 딸려가면서까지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잘못된 것이다. 그렇게 외치면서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이 서면의 집회에 우리 리더를 하고 계십니다. 위대한 부산 시민 여러분, 이것이 부산의 자존심입니다. 전국에 있는 국회의원들, 똑똑한 새끼들, 그 어느 누구도 자기 주군이, 자기 대통령이 억울하게 거짓 음모로 탄핵이 됐지만은 그 하나 주동아리를 여는 놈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산의 부산대학교 철학가 최우원 교수님, 그 어떤 압박을 받아가면서 손가락질을 받아가면서 빨갱이 간첩 문재인, 간첩 문재인 그렇게 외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결과가 맞지 않습니까? 진실을 얘기하는 지식인 부산대학교 최우원 교수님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같은 우파들이라고 했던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아가면서 그래도 대통령인데 간첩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하지 않느냐, 그렇게 욕을 들어먹어가면서 그래도 주구장창 문재인 간첩, 문재인 빨갱이 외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내놓고 보니 문재인이가 간첩 빨갱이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아직도 대통령이니까 그래도 그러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 개, 돼지처럼 사십시오. 우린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적어도 외국에 나가서 창피 안 당하고 외국에 나가서 그래도 정말 이 나라를 국격을 손상시키지 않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문재인은 오로지 간첩질밖에 하지 않습니다. 죽으나 사나 김정은이 지 손주 같은 김정은이에게 삶은 소대가리 소리 들어가면서 멍텅구리 소리를 들어가면서 그래도 좋다고 김정은이 좋다고 똥꾸녕만 빨고 있습니다. 그게 이 나라 대통령입니까?
우리는 그런 대통령 필요 없습니다. 적어도 이 나라에서 존경을 받고 국민의 사랑을 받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북한의, 북한의 똘마니짓만 하고 북한 대변인짓만 하는 그런 사람이 이 나라 대통령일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그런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라 부르기도 싫습니다. 문재인 간첩입니다. 그런 사람을 여러분들 계속 두고 보실 겁니까? 우리 문재인 간첩이라고 지난 삼 년 동안 그렇게 외치고 그렇게 싸워왔던 그런 부산대학교 최호원 교수님이 이 자리에 계십니다. 좀 있으면은 여러분들 모셔서 정말 현실로 돌아가는 거 얘기 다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리에 참석하십시오. 의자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 자리에 참석하셔서 여러분들의 자리를 채워주십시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아이고 우리가 해보려 뭐하노? 나이 먹은 사람이 해서 뭐하겠노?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렇게 빈정거리고 그렇게 손가락질했지만 여러분 문재인 조국 끌어냈습니다. 부산 부시장 끌어냈습니다. 얼마나 더 할까요? 이제 대통령도 끌어낼 겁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가 허술해 보입니까? 서울에 있는 광화문에 있는 큰 집회만 멋있어 보입니까? 여러분들 여기 있는 분들은 진짜 애국자들입니다. 이런 것처럼 눈치 안 보고 오로지 이 나라를 살리겠다는 구국의 열정만 가지고 오신 분들입니다. 자, 이 위기의 나라 살리는데 같이 하실 분들, 동참하실 분들 용기를 내십시오. 자, 자리에 앉으셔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응원해 주시고 저기 따뜻한 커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들도 바쁩니다. 저희들도 노가다 하루 일하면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법니다. 포기하고 왔습니다. 포기하고 나라 살리는 게 먼저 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바쁘시지만은 우리들도 다 귀한 시간 내서 왔습니다. 이거 누가 합니까? 가만 내버려둘 수 없지 않습니까? 자, 진짜 바쁘신 분들은 저기 저 커피 만 원짜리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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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쁜 아주머니가 커피 저 만 원짜리 준비해 놨습니다. 예, 만원 후원금 통에 만 원 넣으시고, 예, 만 원짜리 커피 한 잔 드시고, 예, 종이컵에 따뜻하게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애국운동이라 하면서 적어도 차 기름값 현수막은 만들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저녁에 마치면 우리 추운데 고생했는데 따뜻한 국밥 하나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